의사일정 제일 항 익산시 청소년 노동보호 및 증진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안을 제출한 유재동 의원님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유재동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진규 위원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재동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의안번호 이천사백삼십 번으로 제출한 익산시 청소년 노동인권 보호 및 증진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청소년의 노동인권을 보호하고 노동환경을 개선하여 청소년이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제대로 향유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본 의원을 비롯하여 김수현, 오임선, 박철원, 윤영숙, 임형택, 김진규, 한상욱 의원님과 공동 발의하였습니다. 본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사 조에 노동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권리의 보장 등 청소년의 노동인권 보장을 위한 사항을 명시하고 안 제육 조에 청소년 노동인권 보호 및 증진을 위하여 사업 추진에 대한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안 제칠 조에는 청소년 노동인권 친화 사업장을 선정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였습니다. 안 제팔 조에서 제십 조까지는 청소년 노동인권 보호 및 증진 사업의 지속적인 추진을 위한 청소년 노동인권보호위원회 설치와 위원회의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그 밖에 조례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하는 청소년이 늘어만 가는데 청소년은 최저임금 및 수당 미지급, 임금 체불, 성희롱, 폭력 등 부당 노동행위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본 조례안은 익산시 청소년들의 노동인권을 보호하고 증진함으로써 청소년들의 노동환경을 개선하고자 하는 의미가 있음을 감안하시어 본 의원이 제안한 원안대로 심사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익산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활동 중인 유재동 의원입니다. 우리는 보통 청소년을 우리나라의 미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정작 우리들이 청소년은 어리다는 이유로 존중해 주거나 청소년이 뭔가를 결정해야 될 때 들어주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점점 가면서 알바를 많이 하고 있어요. 돈을 벌어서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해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실질적으로 보면 알바하고 있는 청소년들의 삼십오 퍼센트가 제대로 대우를 못 받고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니고 시간에 근무를 시키거나 부당한 요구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청소년들을 존중해줘서 민주시민으로 양성돼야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제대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본에 요번에 청소년 노동인권 존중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대단히 이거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을 존중해야지요. 인권을 보장해줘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미래가 밝아진 나라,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산의 청소년들이 행복해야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이 행복하다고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익산시 청소년들에 대한 노동인권 조례가 만들어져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 청소년들의 노동에 관한 법률이 다른 지자체에 비해 앞서 나가는 우리 익산시가 있어서 정말 뿌듯하고 보람찹니다. 이번에 익산시의회에서 이런 좋은 조례들을 만들어줘서 정말 고맙고 감사하고요. 익산의 청소년들이 사회적인 구성원으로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더 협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소년 화이팅!
화이팅!